안중근 의사의 인심 결합론 에, 글을 읽다가 너무 귀한 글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그걸 그대로 하면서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저 사람이 만물보다 귀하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삼강오륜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세상에 처하되 첫째는 몸을 닦고 둘째는 집을 정돈하고 셋째는 나라를 보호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은 몸과 마음을 서로 합하여 생명을 보호하고 집은 부모와 처자에 의해서 유지되고 나라는 국민 상하 단결에 의해서 보존되는 것이거늘 슬프다. 우리나라는 오늘날 이같이 참담한 경지에 빠졌으니 그 까닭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서로 화합하지 못한 것이 제일 큰 원인인 것이다. 이 불화는 불화하는 병의 원인은 교만병이다. 하마는 해독이 교만으로부터 생겨나니 나나니 소위 교만한 무리들은 저보다 나은 자를 시기하고 저보다 약한 자를 업신여기며 동등한 자는 서로 다투어 아랫사람이 안 되려 하니 어찌 서로 결합함을 얻을 수가 있을 것인가. 그러나 교만을 바로잡는 것은 겸손이 바로 그것이다. 사람이 만일 각각 겸손함을 주장 삼아 자기를 낮추고 남을 공경하여 남이 자기를 꾸짖는 것을 달게 받으며 자기가 남을 꾸짖는 것은 너그러이 하고 자기 공을 남에게 양보한다면 사람이 짐승이 아니라는 아니어를 어찌 서로 불화할 리가 있겠는가. 옛날에 어느 나라 임금이 죽을 적에 자식들을 불러 경, 경계하며 말하되 너희들이 만일 내가 죽은 뒤에 형제끼리 마음을 합하지 못하면 쉽게 남의 꺾임이 되려니와 마음을 합하기만 하면 어찌 남들이 꺾을 수 있으리요 하였, 하였었다. 이제 고국 산천을 바라보니 동포들이 원통하게 죽고 죄 없는 조상이 백골마저 깨뜨리는 소리를 차마 듣지 못하겠다. 깨어라 연해주 노령에 계신 동포들아, 본국의 이 소식을 듣지 못하였는가. 당신들의 일가 친척들은 모두 대한 땅에 있고 당신들의 조상의 분묘도 모국 산하에 있지 않단 말인가. 뿌리가 마르면 가지 잎새도 마르는 것이니 조상이 이 같은 피해 족속에 이미 굴욕을 당했으니 내 몸은 장차 어떻게 하리요. 우리 동포들아, 각각 불화 두 자를 깨뜨리고 결합 두 자를 굳게 지켜 자녀들을 교육하며 청년 제, 에, 자제들은 죽기를 결심하고 속히 우리 국권을 회복되어 태극기를 높이 들고 처자권속 처자 권속과 독립관하에 서로 모여 일심단체로 육대주가 진동하도록 대한독립만세를 부를 것을 기약하자. 안중근 의사가 천구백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 노령 블라디보스톡 해조신문에 인심을 결합하여 국권을 회복하자라는 제목으로 기고했던 글을 이은상 씨가 번역하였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이래서 이제 숙모에 대해서 이렇게 아, 아 지금 절실히 필요한 말씀이죠. 멀리 보이는 게 이제 안중근 의사의 동상이고요. 안중근 의사가 썼던 여러 가지 글들을 이렇게 표석을 삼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도 여기 남산을 몇 번 올라와서 이제 보았지만은 아, 이 글을 자세하게 이렇게 읽어보기는 처음인데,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이 귀담아 들어야 될 인심 결합론입니다. 참, 아, 이런 이 선조들이 우리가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고귀하고 귀한 것인가라고 하는, 지금도 숨은 이런 이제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다시 한번 안중근 의사에게 머리가 수그려지는 그런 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데,